네, 순천의 몽실이 김미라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름철에 너무 우리가 입맛이 없잖아요. 밥이 진짜 너무 날씨가 더우니까 밥맛이 없어요. 아무리 맛있는 고기 반찬도 밥맛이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밥맛이 잘 돌 수 있는 그런 요리를 한번 해볼까 해요. 강된장. 네, 강된장을 맛있게 한번 해보갖고, 네, 밥 좀 맛있게 한번 먹어보게요. 네, 그래서 지금 준비한 재료가, 자, 오늘은 소고기 안심이에요. 소고기 안심을 채로 썰어가지고 소고기 안심 100g을 채로 썰고요. 정말 요새는 어디 아무리 맛있는 음식도 날씨가 더우니까 시원한 거, 시원한 냉국이나 이런 짭짤한 이런 강된장이나 이렇게 해서 밥을 비벼 먹거나 그러면 정말 맛있어요. 고기를 준비해 놓고요. 여기다가 뭐를 준비했냐면 표고버섯 이렇게 말린 거거든요. 제가 직접 농사지어서 이렇게 말려 놓은 거예요. 표고는 생표고보다는 이 마른 것이 정말 훨씬 더 영양가가 많은 거 아시죠? 네, 이렇게 이것도 표고도 다지듯이 제가 썰어가지고 이렇게 합니다. 손질해 놓은 것을 다집니다. 먹기 좋게. 왜냐하면 입안에서도 막 씹히면은 별로 안 좋잖아요. 먹기 좋게 다져가지고 여기에 넣어서 일단 고기가 그냥 넣어도 되지만 이 고기에다가 밑간을 하는 거예요. 밑간을. 왜냐하면 이 고기에 간이 조금 들어야 더 맛있거든요. 이거는 청장이에요. 청장이라는 것은 집간장. 집간장을 넣어서 참기름 좀 넣으시고 조물조물 간이 밸 수 있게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볶아주는 거예요. 먼저 고기를 볶아주고요. 야채를 한번 썰어 볼게요. 양파 넣고요. 호박도 저희 집에서 직접 딴 호박이에요. 너무 멋있죠? 예쁘죠? 진짜 맛있어요. 전을 지져도 맛있고 정말 맛있습니다. 반만 쓸게요. 이걸 또 다져줍니다. 칼집을 넣어가지고 사이사이 다지는 듯이 썰어주면 돼요.
정말 요즘에 호박이 너무 맛있어요. 전지저도 맛있고 된장국을 끓여도 맛있고 정말 이런 강된장에는 꼭 호박이 들어가야 합니다. 이렇게 끓이다가 어느 정도 볶아지면은 제가 멸치 국물을 준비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이제 멸치를 저렇게 담궈서 멸치 국물을 좀 해놨거든요. 이제 여기에 멸치 국물만 집어넣는 거예요. 집어넣고 여기다가 이제 강된장, 진짜 그 오늘의 주인공인 강된장을 넣어보겠습니다. 제가 이거는 저희 집에서 직접 3년 된 된장이에요. 3년 된 된장 정말 맛있거든요. 네, 하나 좀 그래도 이 간간해야 맛있어요. 이 강된장 싱거운 맛이 없어요. 세 개에다가 고추장 하나 이렇게 해서 끓여주는 거예요. 끓여서 되직하게 되직하게 끓여가지고 정말 이거 하나로 오늘 저녁은 정말 맛있는 밥이 될 거예요. 그리고 차례차례로 넣으면 됩니다. 호박 넣으시고, 예, 양파 넣으시고, 이게 달달달 볶아주면은 여기다가 마늘도 한 숟갈 넣어주시고, 고춧가루도 조금 넣어주시고, 이렇게 그냥 끓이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끓이기만, 팔팔 끓이기만 하면 정말 맛있는 강된장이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호박잎 싹 벗겨가지고 쪄서 살짝 쪄가지고 여기 싸서 먹으면 정말 정말 맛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꼭 이렇게. 그러면 정말로 다른 재료가 많이 들어간 것도 아니고 또 어려운 것도 아니고 이렇게 해서 끓여주면은 들어갈 또 이제 고명을 조금 썰어 볼게요. 고추예요. 고추를 송송송 송송송 썰어주고요. 썰어주고요. 그리고 매운 고추, 홍고추. 그래도 좀 칼칼하니 매운 게 들어가야 훨씬 더 제맛이 납니다. 봅시다. 잘 끓고 있습니다. 맛있는 냄새가 솔솔 나요. 아이고 맛있겠다. 쉽죠?
다 됐거든요. 여기다가 마지막으로 빨간 고추 넣고 파란 고추, 무고추 썰어 놓은 거 넣고 한 소끔만 끓여가지고 드시면 됩니다. 다 됐어요. 아유, 맛있어 보이네. 진짜 맛있겠다. 간을 한번 봐야 되겠네요. 볼게요. 맛있어요. 어메, 조금 짜기는 해도 맛있습니다. 여기다 이거 밥하고 같이 밥이랑 비벼가지고 먹으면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정말 맛있네요. 이렇게 해놓으면 며칠 먹을 수가 있잖아요. 오늘 하루 다 먹는 것도 아니고 내일 해주고. 아우 맛있네. 정말 맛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또 맛있는 또 강된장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 한번 꼭 해보세요. 보시지만 말고 꼭 한번 따라 해보세요. 고맙습니다.